고압 감전사고로 다시 청청맨과 만난 노무진. 거기서 그들의 계약은 단발이 아닌 6개월간 영혼들을 성불시키는 거였다는 걸 알게 된다.
6개월 동안 24시간 근무. 원원들을 다 성불 못 시키면.
그렇게 자신의 계약 상황을 인지하고 다시 일상으로 돌아온 노무진. 이번에는 여자 영혼이 보인다. 영혼의 이름은 조은영. 간호사였던 조은영은 태움과 의료사고 덤터기까지 당하다가 괴로움에 자살한 영혼이다. 그녀가 근무했던 곳은 노무진이 갑작스런 감전사고로 다녀갔던 병원.
할게요. 예, 저 쳐다보지 마시고요. 위를 좀 보시겠어요?
그날 진료했던 의사가 조은영의 가해자였다는 거.
야, 신규.
오더한 건 너잖아. 난 네가 시키는 대로 했을 뿐인데 왜 나한테 뒤집어 씌워? 신입이 나한테 왜 그랬냐고 왜!
그 얼마나 얼마나 무섭고 힘들었는데.
병원을 찾은 노무진은 빙의된 채 당시 의료사고를 처방한 의사 앞에서 억울함을 표시한다.
여기 저 은영쌤, 사람들이 의사 말을 믿지 신입 간호사 말을 믿진 않아. 일 복잡하게 만들지 말자 우리.
노무진은 조은영 간호사가 생전 겪은 일을 느끼며 다시 청청보살을 만나게 된다.